물레로는 보석함을 했고. 안녕하세요. 저는 도예과 17학번 서문지선입니다. <laughs> 물레랑 석고, 조형 세 가지 준비했고요. 물레로는 보석함을 했고, 석고는 화병을 준비했고, 조형은 설치 조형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4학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시도해보고 싶은 거를 졸전으로 선택을 했고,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졸전으로 만들 생각을 했습니다. 작업은 주로 낮에 하는 편이고, 밤에는 꼭 잠을 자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찍 끝내고 집으로 가는 편입니다. 작업이 안 풀릴 땐 일단 작업에서 손을 놓고 군것질을 한 다음에 그래도 안 되면 집에 갑니다.